예, 한 번 묶고 한 번 더 묶어야죠. 안 풀어져요. 수리수리 마수리. 어떤 사람은 안 묶었대. 자, 이게 묶었나 안 묶었나 봐요. 묶었죠? 이건 묶은 거예요. 또 한 번은 묶어야죠. 예, 이걸 안 묶었다고 누가 합니까? 이걸 분명히 묶었어요. 단단히 묶어야 이왕 묶으려고. 저렇게 단단히 묶었어요. 이것이 어떻게 풀으려면 손톱이 아파서 안 풀려져. 수리수리 마수리.